네, 안녕하세요. 파워라인골프 김원주프로입니다. 백스윙 스타트 궤도에서 헤드가 takeaway 구간, 우리가 말하는 헤드가 스타트를 해서 공의 일직선을 얼마만큼 그려주고 그 다음 라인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 바뀌어지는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에서 오른쪽으로 자기 몸 쪽으로 헤드를 굉장히 많이 빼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깨 턴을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헤드 라인이 일직선이 아닌 몸 쪽으로 붙는 분이 계시고, 헤드가 바깥쪽으로 또 나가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유형이 생기겠죠. 아웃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은 다운을 할 때 이렇게 치면은 안 맞을 거니까 분명히 뭐 돌려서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in으로 또 넘어가신 분들은 치기 위해서 불편하니까 여기서 다시 약간 엎어지면서 이제 나오게 된다든지. 자, 그래서 백스윙 스타트 구간만 잘 잡아줘도 본인의 일정한 구질을 만들기가 좋습니다. 자, 공을 하나 목표 지점에다가 하나 놓으시고, 자, 목표 지점이라는 건 뭐냐면 헤드가 공으로 쭉 갔을 때 일직선상, 이렇게 일직선상에 갖다 놓으시면 어, 매트에 아마 이렇게 라인이 있다거나 아니면 채를 하나 갖다 놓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지시를 꼭 해주시고 그 라인까지 자기 공 위치 이렇게 지정하시고, 자, 여기서 헷갈리지 않으셔야 될 게 손이 몸에서 멀어지는 쪽으로 가시는 건 안 좋은 거예요. 내 손이 내 허벅지 간격과 멀어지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자, 이 상태에서 헤드가, 헤드가 그리는 라인이 궤도고 중요한 부분이에요. 손이 멀어지게 되면 그만큼 헤드는 내가 원하는 거에 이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헤드가 헤드의 움직임을 내가 느끼고 그 헤드의 움직임에 비해서 손의 움직임은 그만큼 줄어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손은 많이 움직이는 게 아니죠. 헤드의 반경이 커지는 거죠. 근데 그 헤드의 반경이 커지는데 내 손은 요만큼 움직여주고 그 헤드는 일직선을 얼마만큼 유지를 해주느냐. 그리고 나면 이제 코킹만 똑바로 해주시면 헤드 방향이 거의 일직선으로 이렇게 뒤에서 보시면 대각선 형상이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편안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은 오른쪽 그립을, 오른쪽 손을 이렇게 좀 내려 잡으시고 왼쪽 손을 이렇게 떨어져서 잡으신 상태에서 takeaway를 같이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왼손을 자, 보이세요? 왼손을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 자, 우리가 코킹을 할 때 가장 잘못하는 부분이 손이 올라가요. 자, 보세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은 개념인데 헤드를 위주로 생각하시는 분들 같으면 헷갈리지가 않아요. 코킹은 헤드가 위로 올라가는 역할을 하기 위한 손목의 동작이거든요. 자, 근데 헤드를 올리려고 손을 올리면 생각보다 헤드는 높지 않아요. 높이가. 자, takeaway 때 헤드가 여기 있었는데 코킹을 잘하는 사람은 손의 위치는 변화가 없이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손은 크게 변하지 않았는데 헤드는 굉장히 위에 올라와서 제 거의 머리 선상까지도 올라오게 되는데, 잘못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밑으로 가서 손이 올라가 버리는 거죠. 그럼 이거는 사실은 꺾었다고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손목의 코킹을 잘 하려면 왼손이 지면 쪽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느낌을 쓰셔야 돼요. 이걸 잘 하시면 왼손 이 팔꿈치도 잘 펴지게 되겠죠. 자, 정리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일직선상은 헤드가 만들어주고 그 다음 코킹을 제자리에서 올려주는 거죠. 개념이. 그러면 헤드는 손보다 높게 올라와 있고 왼손은 벌써 펴 있고 손목은 충분히 구부러지는 거죠. 근데 이걸 처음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잘 하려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 떨어뜨려 잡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느낌의 연습을 좀 많이 해주셔야 본인의 스윙을 하셨을 때 그 스윙 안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takeaway 구간과 어, 코킹할 수 있는 그 포인트, 근데 코킹을 했을 때 손이 올라가지 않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꺾이더라, 이런 부분을 충분히 체크하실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습을 하실 때 연습장 가셔서 목표 지점 하나 꼭 정하시고 헤드가 이쪽으로 가는데 내 손이 반응을 조금 적게 하는지 꼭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 코킹은 약간 떨어뜨려서 잡으시고 왼손을 이렇게 눌러주는 연습을 좀 해보세요. 자, 그러면 거짓말처럼 오른쪽 팔꿈치도 이렇게 구부러지게 될 거예요. 자, 하나, 둘. 그럼 왼손은 펴 있고, 그러면 이 연습이 자연스럽게 되시면 이런 느낌이 만들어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탑을 올리시면 그래도 여기까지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더 뒤로 간다거나 더 위로 올라간다거나 하는 동작 자체도 줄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그 다음 다운 연습. 다시 하나, 둘, 셋, 다운 연습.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어, 본인이 일정한 궤도를 일단 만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기 구질도 좀 일정해지고요. 그 다음 비거리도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 드라이버 스타트 부분에서 코킹하고 연결되는 부분, 그 다음 코킹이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상 파워라인 골프의 김원주프로였습니다.